안녕하세요, 창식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아베나키에서 나온 백패킹 매트인 초경량 에어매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씨투써밋에 나온 이것도 역시 자충 매트입니다. 근데 말이 자충 매트지 수축 매트입니다. <laughs> 수축 매트. 예. 요거를 펴놓고 한 1분 정도만 떠들어 볼게요. 보통 자충 매트라고 하면 자동 충전이 되는 매트라고 생각을 하죠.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일단 부피 확인하세요. 부피. 제가 갖고 있는 장비입니다. 네, 그래서 다른 제품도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싶지만 하나하나 늘려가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뚜껑을 열게 되면 바람을 들어 먹고 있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안에 고무 패킹이 있어서 얘가 들어 마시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1분 정도만 펴놓고 이게 과연 어느 정도까지 공기를 자동으로 먹고 있는지 한번 더 보고요. 자, 이번에는 아베나키 초경량. 제가 이걸 산 이유 중에 하나 제일 좋은 게 이제 부피. 예, 부피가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조금 그게 장점이지만은 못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제품은 가격도 저렴하고 부피도 적고 또 가볍고, 대신에 얘야말로 정말 수축 매트입니다. 수축 매트인데 좋은 게 뭐냐면 얘가 이렇게 좀 많이 길어요. 긴데 입으로 몇 번 불면 금방 찹니다. 자, 보세요. 하여튼 금방 차요. 근데 뺄 때도 금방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캠핑이나 백패킹을 갔을 때 이런 에어매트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맨날 이제 불기가 뭐해서 준비한 게 요겁니다. 이게 뭐냐면 충전식 미니 전동 펌프입니다. 예, 여기 검색창에 충전식 미니 공기 펌프라고 치시면 여러 개 제품이 나옵니다. 그 중에 제가 선택한 제품은 몰라요, 어디 건지. 예, 하여튼 요건데, 여기 구성품을 보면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걸 이렇게 껴서 튜브라든지 튜브 바람을 어느 정도 넣을 수 있어요. 이게 잘 나옵니다. 근데 단점이 뭐냐면 빵빵하게는 못 넣어요. 얘가 힘이 약해서 한 10초면 이 정도 찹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만 빵 불어주면 바람이 꽉 차요. 빵빵해집니다. 이렇게 뚜껑이 열려 있어도 눌러도 빠지지가 않아요, 공기가. 네, 그게 좋아요. 그게 좋고, 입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뺄 때는 요걸 누르면 쭉 빠집니다. 그래서 제품 보면 이렇게 다시 공기가 쫙 빠집니다. 그리고 이 아베나키 자충 매트는 지금까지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제는 단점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제품에 눕잖아요. 누우면 폭이 너무 좁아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 얘가 너무 길어서 침낭에는 넣지 못합니다. 뭐 한 2m 정도 되는 침낭이면 모르겠는데, 뭐 1m, 길이가 1m 90, 글쎄요. 하여튼 어지간한 침낭에는 안 들어가요. 보통 이걸 바닥에 깔죠. 모르겠어요. 야전 침대가 있으신 분들은 침대 위에 이걸 깔고 그 위에 침낭을 놓으시면 벗어나는 일이 없겠는데, 그냥 바닥에다가 요거를 깔고 이 위에다가 침낭을 올려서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뒤척뒤척 거리다 보면 얘가 좀 많이 벗어나 있습니다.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얘가 그런 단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자충 매트 볼게요. 자, 지금까지 얼마나 공기가 찼을까요? 거의 안 찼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불어줘야 됩니다. 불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는 자충 매트가 아니라 수축 매트입니다. 글쎄요, 막 10만원, 20만원 넘는 자충 매트는 진짜 자충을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수축 매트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직접 불어줘야 된다는 거, 이렇게. 그리고 요거의 이제 장점은 보시다시피 폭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아무래도 폭이 있다 보니까 마찰이 바닥에 100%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마찰이 많아서 그런지 뒤척 거려도 왔다 갔다 하질 않아요. 근데 이 아베나키 이 제품은 이 바닥 면이 둥그렇게 돼 있고 바닥이 닿는 면이 많지 않다 보니까 좀 많이 왔다 갔다 거립니다, 잘 때. 그래서 내 발이 따로 있어서 막 발이 차갑다든지 몸이 뭐 매트 위에 올라와 있고 얘는 옆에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서요. 그래서 요거는 야전 침대가 있지 않는 이상 조금 비추. 요것도 장점은 말씀드렸다시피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 공기를 한번 넣어 놓으면 괜찮아요. 단점, 부피가 크다. 백패킹 하시는 분들, 오토 캠핑이나 뭐 차에 싣고 다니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경량, 이것도 백패킹이라고 나왔는데 부피가 좀 큽니다. 여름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침낭도 부피가 작고 들어가는 거 좀 작으니까. 그리고 이건 자충 매트가 아니라 <laughs> 수축 매트다. 네. 자, 요것도 한번 요 미니 펌프로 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구멍이 크게 열려요. 자, 그리고 요것도 아주 기가 막힌 활용도 한번 이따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확실히요, 누웠을 때 이 제품이 납니다. 네, 이 제품이 나. 근데 저는 그냥 이 공기 들어가는 거 말고 요런 매트로 갈아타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미니 에어 펌프, 요 미니 펌프가 좋은 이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 지피기가 힘들 때 요거를 켜놓으면 이 바람을 넣어주면 불이 엄청 잘 붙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셨죠? 불 지필 때 이만한 게 없습니다. 크기는 요만하지만 그래도 막 2만원에서 3만원, 막 4만원 이 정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고민을 하고 구매했던 게 이건데, 이제 또 여름인데 산 댕기다가 더우면 선풍기 역할도 합니다. 요새 선풍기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근데 선풍기랑 이거랑 두 개 같이 갖고 댕기기에는 좀 부피가 있고 좀 무거우니까, 글쎄요, 요거 하나만 있어도 시원하게 시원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 미니 펌프가 단지 그 매트만 충전해 주는 게 아니라 이런 불 지필 때나 아니면 나를 시원하게 할 때도 요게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상 백패킹 매트 아베나키하고 그리고 씨투써밋에 나온 자충 매트, 그리고 이 미니 공기 펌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새로 만든 재밌는 영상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